네, 안녕하세요. 뮤직드로잉 기타 lesson 사 강의 조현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제 팔 분음표 리듬으로서 어, 좀 결, 밝고 경쾌한 음악 반주하는 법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아로하라는 곡을 했었는데요. 오늘은 이제 십육 분음표 리듬으로 stroke를 해서 약간 발라드나 조금 어, 차분한 곡에 stroke 하는 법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자, 화면에 보시면은 이제 십육 분음표 리듬들이 적혀 있는데요. 첫 번째 리듬은 여태까지 처음에 했었던 사 분음표 리듬, 한 박자에 한 번 치는 리듬이에요. 하지만 움직이는 패턴이 좀 바뀌었어요. 자세히 보시면은 어, 한 박자당 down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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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움직이고 있네요. 그래서 움직임대로 제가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저번 시간에 했던 팔 분음표 리듬과 똑같은 리듬이지만 움직임이 다르죠. 팔 분음표 리듬은 이번에 십육 분음표 리듬은 네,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잘게 자주 움직이게 되어서 템포가 빠른 곡에는 어울리지 않은 리듬이고요. 조금 템포가 느린 곡에는 충분히 어울릴 수 있는 stroke 움직임입니다. 자, 그 상태로 자, 이 번 리듬도 한번 가볼 텐데 저번 시간에 했던 거랑 똑같은 리듬이지만 움직임이 또 바뀌어요. 저번에는 down, down, up, down, down, up으로 쳤었죠. 하지만 이번에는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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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으로 치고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리듬과 굉장히 비슷한 삼 번 리듬이 있는데요. 맨 마지막에 up stroke가 하나 들어갔어요. 바로 이 부분이죠. 여기, 여기. 자, 삼 번 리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up pick, up picking이 들어가니까 조금 어려운 느낌이 있으실 텐데 up picking에 너무 많은 생각을 가지지 마시고 편안하게 움직이고 있는 모양 그대로 연주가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제 조금 어려울 수 있는 리듬이 이제 사 번 리듬인데 보시면은 여기서 어렵다고 느낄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왜냐면은 모든 stroke는 자, 첫 매 박자에마다 연주가 들어갔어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매 박자에 연주가 들어가는데 사 번 리듬을 보시면 일, 이 하고 삼 부분에 연주가 들어가지 않고 있어요. 이음줄로 이어지면서 실제로 연주는 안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살짝 꼬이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가장 쉽게 접근하는 방법은 소리를 먼저 외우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이, 일, 이, 삼, 사, 일, 이, 일, 이, 삼, 사. 그쵸? 이 리듬은 엄청 엄청 많이 쓰인 리듬이에요. 그래서 최근에 유행했었던 곡 중에 하나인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그 노래도 이 리듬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그 속에서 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그쵸? 똑같은 리듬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자, 삼 번과 사 번 리듬을 한번 비교해 보면은 저번 시간대처럼 이렇게 두 개씩 묶일 수 있는 리듬이 있고 얘는 두 개로 묶이기가 어려운 리듬이에요. 그쵸? 보통 사 번 리듬은 코드가 한 마디에 하나 있을 때 사용하게 되고요. 삼 번 리듬 같은 경우는 코드가 한 마디에 두 개 있거나 하나 있거나 상관없이 연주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제가 사 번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보통 한 마디에 하나이기 때문에 아닌 경우도 있어요. 아닌 경우가 방금 연주 보여드렸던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인데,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여기서 스쳐 지나간 건가 뒤돌아보지만 그냥 얼굴만 보이는 거야. 그쵸? 이렇게 코드가 두 개 있음에도 이렇게 사 번 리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어려우실 수 있기 때문에 사 번 리듬은 코드가 한 마디 하나 있을 때, 삼 번 리듬은 코드가 한 마디 두 개 있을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리듬, 이 리듬들을 이용해서 곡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